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리서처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이십일 분, 오늘 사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알트코인 분석을 요청해 주셨는데 많이 언급을 해주시는 종목들을 보면 물려있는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 이분의 일 캔들 매매법을 소개해드리면서 오늘은 보조지표들을 활용해서 매매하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어제 남겨주신 댓글들을 보니까 매매 방법보다는 당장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할지가 더욱 필요하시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종목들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모든 분들께 답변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정말 빠짐없이 읽으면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할지 피드백 반영할 수 있도록 고민하겠습니다. 남겨주셨던 종목을 모두 취합해봤는데 쉰여섯 개의 알트코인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개별 종목을 한 번에 담아서 전해드리는 것보다는 오늘은 여러 번 겹치는 코인들을 위주로 살펴보고 추후에 영상을 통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댓글 남겨주셨는데 도움이 되셨고 이렇게 댓글로도 남겨주신 분들께 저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영주진님, 리퍼리움 종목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이시고 현 시점에서 대응 어찌해야 될까요? 자, 리퍼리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적인 관점이라는 부분 꼭 먼저 인지해주시면 좋겠고, 이 리퍼리움은 시가총액이 천억 미만의 아주 가벼운 코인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세력이 간헐적으로 펌핑을 주기 좋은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종목은 조금씩 모아가는 것보다 이렇게 상승분이 나올 때 털어주고 또 떨어지면 담고 또 상승분이 나왔을 때 털어주고 이런 식의 짧은 매매가 수익률을 내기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쭉 빼면서 매집봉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지금 장 상황에서는 리퍼리움은 차트적인 접근보다 이 거래량을 보시는 편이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리퍼리움과 똑같은 모양을 선행했던 종목이 있는데 어제 이분의 일 캔들 패턴을 말씀드리면서 다뤘었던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자, 이 구간을 보시면 거래량이 없다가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된 매집봉이 등장하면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분을 보였습니다. 자, 리퍼리움을 다시 보시면 아직 거래량이 동반된 털어내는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매집봉의 형태로 상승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여력이 있고, 자, 그런데 주봉상으로 보시면 이 주봉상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현재가 부근에서 물타시는 것은 리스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주봉의 저점에 가까워질 때 이 차 분할 매수로 평단을 낮추시고 이렇게 매집봉의 형태로 상승분이 나올 때 매도하고 다시 내려오면 조금 담고 이런 식의 매매를 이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댓글을 조금 더 본다면 네, 넌 진짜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곽두팔 전문가님은 코인킹 채널에서 정보를 전달드리고 계시는 애널리스트이시고 저는 코인 리서처입니다. 그래도 영상에 도움을 받으신 것 같아서 저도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기억에 남는 분을 한번 뵀는데 자, 이분 닉네임이 생갈치 일 호의 행방불명. 자, 이분은 닉네임이 워낙 특이하셔서 제가 기억에 남습니다. 이 닉네임은 무슨 의미일까요? 형님, 파워레저랑 스트라이크, 어, 일지는 못. 자, 그래서 alt를 이어서 살펴볼 텐데 가장 문의를 많이 주셨던 퀀텀, 이오스, 샌드박스, 도지코인, 네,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펀더멘탈이나 뉴스 이슈를 제외한 오직 차트 관점으로만 살펴볼 텐데 이 부분 꼭 인지를 해주시고 결국 모든 이슈는 차트 안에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자, 퀀텀을 먼저 보시면 아마 반감기 이슈를 기준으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저 역시 손절이 쉽지는 않지만 손절하지 않는다면 더 큰 손실로 이어지게 됩니다. 현금 비중이 없다면 대응도 할 수 없어서 그저 기다리는 매매밖에 방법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가를 정하고 매수 진입을 하셔야 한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시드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때 매수를 하셔서 이때 손절을 했다고 하셔도 더욱 낮은 가격에 손절한 시드를 투입하시면 물타기도 훨씬 수월하시고 진입한 같은 가격이 됐을 때 수익이 발생해서 시드를 오히려 더 크게 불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손절가를 정하고 진입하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상황을 보시면 이 사월 육일의 음봉 이분의 일 지점에 돌파를 했다 일 번, 돌파했다가 떨어졌다 이 번, 이 두 가지 조건에 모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상승분을 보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을 띄웠는데 이렇게 빠지면서는 지금 거래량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수익 실현된 매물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 매수를 한 사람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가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자주 말씀드리고 있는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에 해당이 없는 종목이어서 상승은 더딜 수는 있지만 바닥이 형성될 때는 이렇게 거래량을 줄이면서 바닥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그랬죠. 이때도 끝까지 줄어들다가 상승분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상승이 더딜 수는 있겠지만 기간적인 조정 후에 상승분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로 보시면 손절가는 반드시 정하셔야겠죠. 자, 이 년 전부터 이어온 추세의 지지 구간에 닿아 있기 때문에 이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이 차트는 주봉 차트이지만 일봉상 종가 기준으로 이 하단선을 이탈한다면 자, 이 매물대상으로도 이 바닥은 정말 나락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탈 시에는 손절로 대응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이오스를 보시면 이 하단의 추세선을 종가 기준으로 이탈했을 때 어떻게 되는가를 정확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지지선의 역할을 해왔던 이 기준선을 종가 기준으로 하방 이탈을 하게 되면 정말 다음 구간 바닥이 어디인지를 알 수 없는 하락분이 나오게 됩니다. 또한 이 지지선은 지금 이 구간에서도 보시다시피 강한 저항선으로 바뀌면서 기간적인 조정을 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손절가를 강조드리는 것이고, 자, 이오스 홀더 여러분, 제가 마지막에 좋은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오스가 안 오를 종목이다를 말씀드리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차트적으로만 말씀드린다는 부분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오스를 일봉으로 보시면 이오스 또한 아주 의미 있는 양봉이 출현해 주면서 다시 한번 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으로 지금 보실 수 있고, 자, 마찬가지로 이 사월 육일의 음봉 이분의 일 지점 일 번과 이 번의 조건에 해당 사항이 없으므로 상승분이 늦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 양봉의 이분의 일 지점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횡보를 이어간다면 이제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샌드박스를 살펴보면 음봉 이분의 일 지점 일 번과 이 번 조건에 해당 사항이 없다. 즉 상승분이 늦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이 샌드박스는 이런 추세 안에서 지금 폴링 웨지 패턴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폴링 웨지는 이런 추세의 흐름을 나타낸 것이고 저항선의 경사가 지지선의 경사보다 가파르고 등락폭을 좁히면서 수렴 구간으로 갔을 때 상승 빡, 저항선의 경사가 가파르고 등락폭을 좁히면서 수렴 구간으로 가고 있고 수렴 구간에서 상승 돌파 후 조정받고 슈팅 빡, 이런 패턴을 지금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도지코인이 지금 그러면 어떤 상태냐? 폴링 웨지를 그리고 있는데 수렴 구간에 다다르고 있고 상승 돌파를 보이려는 그런 모습을 그리는 과정 중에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 있겠는데 descending triangle 패턴은 이런 패턴 안에서 등락폭을 좁히면서 하락을 그리는 패턴이고, 폴링 웨지는 이런 추세 안에서 등락폭을 좁히면서 수렴 구간에서 돌파 후 조정 후 슈팅, 이렇게 상승을 보는 패턴입니다. 다시 정리를 드리자면 descending triangle은 이 지지선이 일직선이고 폴링 웨지는 고점과 저점이 저항선과 지지선 모두 내려가는 형식의 패턴입니다. 자, 그럼 지금 도지코인의 모습을 가까이서 좀 단기적으로 본다면 이 도지코인은 사월 육일의 음봉에 거래량도 동반되면서 단기 매수세가 조금 꺾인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이 빨간 선은 컨트롤 라인 또는 피오씨 라인이라 불리는 이 매물대 지표를 구성하는 지표 중 하나인데, 이 차트의 기간 동안 가장 많은 매물이 쌓여있는 구간의 가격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현재 가격은 이 피오씨 라인 위로 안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폴링 웨지 상단 저항선까지 손익비적으로 지금 구간은 괜찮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오스에 좋은 소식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포트폴리오에 관해 말씀드리면서 브이씨들은 어떤 종목의 비전을 보고 있는가, 이걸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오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갖고 있는 종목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면 혹여나 물려 계신 상황이더라도 정말 홀딩하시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그레이스케일에서 투자 상품에 포함시키기 위해 충분히 고려하고 있는 종목을 밝혔습니다.
제로엑스, 일인치 네트워크, 알고랜드, 에이알, 아발란체, 엑시 쭉 해서 이오스 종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뤄드리지 못했지만 플로우 종목도 있고 니어 프로토콜, 스택스, 샌드박스도 포함되어 있고 비체인, 이렇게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그레이스케일에서 투자 상품을 구성하기 위해 고려하고 있다. 자, 이 종목들이 투자 상품에 포함이 된다면 큰 호재로서 작용을 할 수 있겠죠. 자, 댓글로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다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 마음에 위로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어제 영상에 정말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아직 영상에서 담지 못한 부분들을 간과하지 않고 꼼꼼하게 신경 쓰면서 영상을 통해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저에게는 방향이 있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장 함께 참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리서처였습니다.